여러분, 수험생 여러분, 부모님 여러분, 지금까지 아, 정말 저는 한치의 의심도 없는 게 수험생도 마찬가지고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그 자리, 그 상황, 그 능력, 그 성숙도에서 자기 할 수 있는 한 한 거예요. 저는 의심이 없어요. 스스로에게도 정말 잘했다, 수고했다, 아유 이렇게까지 했네, 아이고 장하다, 엄마 아빠도 아이고 내가 이렇게 했네, 아이고 우리 지영이, 우리 지석이가 여기까지 했네, 와 장하다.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한 게 잘 나올 거다. 음. 편안한 마음으로 샤라라라라락 잘 꺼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내가 수험장 들어가면 수험생들이 하실 수 있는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수험생들 처음 들으시면 사, 이, 사 호흡이에요. 사 초 동안 들이쉬고 이 초를 참아. 그 다음에 사 초 동안 내리십니다. 근데 사 초는 길게 그냥 쭉 있는 호흡을 다 꺼내면 돼요. 사보다 길어도 돼요. 육 정도 돼도 돼요. 그러니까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들이쉬고 네, 네, 그 다음에 호흡, hold, 아웃. 제가 지금 말은 안 하고 그리고 후 하면서 하면서 내립니다. 그러면서 나는 편안하다. I'm at ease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호흡 in, 이거 참고 out 하면서 긴장 쫙, 머리 긴장 푹. I'm at ease. 난 평안하다. 스스로 그렇게 다시 호흡. For two, out for four. I am ease. 편안하다. 하면서 끝까지 멈추고 다시 breathe in. 내쉬고 호흡하고 나오면서 I'm at peace. 나는 평온하다. Breathe in. 이제 마음속으로 세요. 그다음 둘 세고 나는 평온하다. I'm at peace. 쉬고 하면 평온하다 하면서 몸을 머리도 풀어 풀어. 난 평안하다. 난 평온하다. I'm at peace. I am at peace. 라고 끝까지 풀어줘. 어. 긴장된 거 어깨. 호흡을 자기 페이스대로. 자, 트시고. 긴장 너무 하지 않게 peace라고 쭉, 쭉. Breathe in. Over two. Up over. 이. 자, 그래서 I am ease, I'm at peace. 난 평온하다, 나는 편안하다. Ease는 편안하다, peace는 평온하다. 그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I'm capable. 나는 이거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So 이렇게 하는 거죠. I'm at ease, I'm at peace 충분히 해서 이제 relax 됐다 치면 하고 풀면 이제 다시 호흡하면서 four two, out four 하면서 I'm capable. I'm capable. 나는 할 수 있는 사람. 나는 잠재력 있는 사람. 스스로에게 얘기해 줍니다. 근데 막 너무 떨려. 자, 제가 말한 건 다 나면 혹시 아무것도 기억 안 나면 I'm at ease, I'm at peace라고도 하시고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해주시고 I can handle it. 아시죠? I can handle it은 뭡니까? 나는 이게 조금 긴장되고 좀 되게 좀 뭐랄까 무, 좀 큰 일이잖아요. 그러나 I can handle it. 나 이거 핸들 할 수 있는 사람이다. I can handle it. Breathe in 하고 four two, out four 후 내쉬면서 I can handle it. 어, 좀 긴장되지만 I can handle it. Breathe in. Four two, out four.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이 상황을 잘 핸들할 수 있다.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 중요합니다. 마지막에 할 말이 이거예요. 호흡하시고 four two 하신 다음에 I am blessed. 진짜 중요한 말입니다. 나는 복받. Breathe in. Out. I'm, I'm blessed. Two.
Relax. 호흡하시면서 호흡 사, 이, 사 해볼게요. 다섯. Hold for two. Out for four. 정말 잘했다. 여기까지 잘했다. Breathe in. Hold for two. Out for four. 장하다. I'm so proud of you. Breathe in. Hold for two. Out for four. 한국에서 수험생으로 여기까지 왔다는 게 I'm so proud of you. 나 정말 열심히 했다. Breathe in. Hold for two. Out for four. 우리 부모님도 you did so well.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셨습니다. Breathe in. Hold for two. 그리고 나서 얘기해 줍니다. I am worthy no matter what. 나는 자체만으로 가치 있는 사람. Breathe in. Hold for two. Out for four. I am worthy 하는 그 자체로. Breathe in. Hold for two. Out for four. I am loved. I am loved. 나는 그냥 그 자체로 사랑받는 사람이다. 아주 중요해요. Breathe in. Hold for two. Out for four. I am loved. 나, 내가 뭘 하고 안 하고 성적이 어떻고 나는 그냥 사랑받는 사람. 네. I am loved. 그 사랑을 얻어내야 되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사랑받는 사람. 이렇게 스스로에게 얘기해 줍니다. 자, 여기 혹시라도 지금 공부가 많이 못한 것 같다. 여기 뭐 딴 걸 준비하다가 다시 수능으로 바꿨다. 뭐 이런 준비를 못한 것 같다 하시는 분은 I am worthy. 내가 지금 한 만큼 열심히 나오게 나올 거고 I'm worthy. 이거는 나의 첫걸음인데 최선을 다해서 내가 첫걸음을 뛰고 그 다음 다음 걸음 더 뛰면 되고, 그리고 그 모든 것에 상관없이 내 인생 백 년을 사는 동안 I am worthy. 이거를 잊으면 안 돼요. 이게 너무 안타까워요. No matter what. 나는 인간으로서, 주체적인 인간으로서 이 백 년을 사는 동안 I am worthy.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존중받으면 서로 존중하면서 살 수 있고, 그리고 I am loved. 나는 우리 부모님께 사랑을 받으려고 태어났고 어떤 모습이건 간에 나를 진짜 사랑하시는 부모님이 있고 또 다른 여러 사람에게 충분히 사랑받을 만큼 살고. Breathe in. Two. I can handle it. 수능이라는 게 상당히 큰, 내가 지금까지 겪어본 아마 가장 큰 행사나 뭐 이벤트 or task 일이겠죠. 그러나 그렇지? I can handle it. 뜨거운 감자 핸들할 수 있다. 어, breathe in. 그렇지? I can handle it. 나는 이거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마지막에 꼭 하면 정말 좋은 거. Breathe in. 그렇지? I am blessed. Breathe in. Blessed. 나는 나의 건강이 있고, 나의 건강한 정신이 있고, 건강한 몸이 있고, 여기까지. 그 스트레스 있고, 그 긴 긴 공부 시간을 견뎌줬고. 그렇죠. 우리 부모님이 나를 옆에서 어떤 모습이건 사랑으로 보살펴줬고. 네. 그렇지. 오늘 이렇게 따뜻하고 나를 위해주는 약간 긴장감 있지만 그런 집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다. Blessed. 다 만약에 아무 생각 없어도 내가 정말 복받은 사람이라는 걸 믿고 알고 있어요. 믿고 봅니다. 그래서 blessed. Can handle it. 그리고 그래서 혹시 수험생 때 아무 생각도 안 난다. 그러면 그냥 호흡만 하세요. 어? Breathe in.
하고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다 하고 자기한테 이야기해주고 아마 호흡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호흡을 하시고 그냥 뭐 아무 생각도 안 난다 그러면 사이사가 생각나면 사이사 하면 좋습니다. 세면은 조금 더 쉬워요. 이렇게 생각 안 나면 그냥 자기 호흡하세요. 후 할 때 끝까지 내주고 릴렉스 해주는 게 좋습니다. I'm capable. 여러분, you're capable. Don't forget it. You are capable. 여러분 안에, 안에 할 수 있는 잠재력. 오늘은 수능이죠. 내일은 또 뭔가 여러분은 앞으로 계속 뭘 배워야 되잖아요. 시험도 좀 있습니다. 계속 있습니다. <laughs> 저도 계속 시험이 있습니다. 시험도 쳐야 되고 뭔가 배워야 되고 뭔가 평가도 받아야 되고 할 거예요. 어, 계속 그래요. 성장하다 보면. You are capable. 여러분은 잠재력이 있는 사람입니다.